Jacques Bidet가 2014년에 출간한 책 마르크스와 함께 푸코를 메타구조란 무엇인가?
Foucault avec Marx.
외 서문 일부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2021년 생각의 힘에서 배세진이 옮긴 것입니다. 자본주의적 세계화는 마르크스가 관찰했던 경향과 일치하는 하나의 결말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즉 재화와 용역의 지식 생산물의 노동력 그 자체와 자연의 모든 것들의 일반화된 상품화라는 결말을 향해. 현재에 대한 이러한 진단이 사실로 확인되고 있다는 점은 마르크스 몇몇 사도들을 긍지로 가득 차게 해줄 것이다. 하지만 마르크스와 그 사도들에 따르면 자본주의의 발전 그 자체로부터 돌발해야 했던 혁명들은 불발되고 말았다. 그리고 불발된 혁명들 이후 무대 위로 등장한 새로운 인간은 우리가 고대하던 해방된 생산자, 즉 해방된 노동자가 아니라 이쪽부터 저쪽까지 곳곳이 규범화되고 통제된 주체, 신자유주의적 권력에 예속된 주체이다. 그런데 비판이라는 전선의 최전방에서 이러한 결론을 어렴풋이 예상했던 푸코가 마르크스의 바통을 이어받으러 온다. 하지만 푸코는 부정적인 방식으로, 그러니까 이러한 패배의 증인이라는 자격으로 마르크스의 바통을 이어받는다. 우리는 미래의 윤곽이 사전에 그다지 명확히 그려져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에게 제시된 시험은 마르크스적이고 푸코적인 이러한 두 유산을 서로가 서로에 의해 재교차되도록 함으로써 이 두 유산을 작업장 위로 다시 올려놓는 것이다. 왜냐하면 바로 이 두 유산 사이의 연접 내에서, 바로 이 두 유산 사이의 극한의 긴장 내에서 이 두 유산은 자신들의 잠재력 전체를 산출하며 자신들의 상대적 진실을 발견하기 때문이다. 바로 이것이 이 책에서 우리가 취하는 최소한의 가설이다. 이 책에서 나는 도대체 어떠한 조건 속에서 마르크스와 푸코가 모든 절충주의적 타협에 반대해 엄밀한 방식으로 협업할 수 있는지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정립하고자 시도할 것이다. 물론 이것이 전부인 것은 전혀 아니다. 푸코의 작업은 마르크스의 기획을 넘어서며 마르크스의 작업은 푸코의 기획을 넘어선다. 하지만 이러한 진행 중인 작업이 취하는 하나의 본질적 계기는 마르크스와 푸코 모두가 함께 속해 있는 어떠한 역사적 유물론의 틀 내에 기입되어 있다. 우리는 이 본질적 계기를 마르크스의 자본과 관계를 형성하는 1971년부터 1979년까지의 콜레주 드 프랑스 강의에서 푸코가 제공한 가르침에 중심적으로 위치시킬 것이다.
이 1971년에서 1979년까지의 기간 동안 마르크스의 비판 모델과 푸코의 진실 모델이라는 두 가지 모델이 서로 대립했다. 이러한 대립, 그 당시 푸코의 작업은 이러한 대립의 지속적 표지를 담지하고 있으며 이러한 지속적 표지가 푸코의 공적 개입의 한 부분을 추동한다. 는 시간과 공간에서 밀접하게 구획지어진 어떠한 하나의 상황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러한 지속적 표지는 오늘날 세계의 거의 곳곳에서 탐지 가능한 분열을 증거한다. 이를 다른 시대의 용어를 빌려와 하지만 우리는 그렇다고 이 용어가 정당화되지 않은 것은 아니라는 점을 뒤에서 확인할 것이다. 인민 내부의 모순이라고 부르도록 하자. 한편으로 사회에 관한 거대한 질문은 생산과 전유의 과정으로부터 취해져야 한다고, 그러니까 단순히 불평등으로 이해된 것이 아니라 생산적 노동의 사회적이고 생태적인 내용에 무관심한 소수의 수중에 들어있는 자본의 축적 원리로 이해된 착취로부터 취해져야 한다고 보는 이들이 존재한다. 이들에게 마르크스는 하나의 탐지점이다. 다른 한편으로 우리가 무매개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것은 바로 주체의 구성, 그러니까 인간에 의한 인간의 취급이라고 보는 이들이 존재한다. 기업의 위계 질서 내에서, 가족의 질서 내에서, 성들 간의 관계 내에서, 통합된 다수와 목 없는 자들 사이의 관계 내에서, 인종적 혹은 성적인 소수와 추방된 자들과 이민자들과 건강상태와 비행에 의해 낙인 찍힌 자들에 대한 행정관리 내에서의 주체의 구성 말이다. 이들에게 푸코는 하나의 집결점을 구성할 수 있다. 물론 첫 번째 집단은 자신이 두 번째 차원에도 또한 관여되어 있다고 말한다. 인간에 관한 것은 그 어떤 것도 자신으로부터 벗어나 있지는 않다고 말이다. 두 번째 집단 또한 자신 스스로를 자본주의의 가장 급진적인 비판가라고 간주한다. 이 자본주의의 생산주의적이고 소비주의적인 파생물까지도 포함해서 말이다. 하지만 이 둘 사이의 분열은 끊임없이 반복되며 내가 봤을 때 이러한 분열은 동시대 현대사회에서 서로 구조적으로 차별화된 복수의 장소로부터 출현하는 사회 비판의 특징적인 것이다. 이러한 분열은 보편적 해방이라는 기획을 표방하는 이들이 구성하는 당파를 분할하고 약화시킨다. 물론 사람들은 마르크스와 푸코 사이의 생산적 협업을 위한 조건을 다양한 측면에서 탐색하고 있다. 마르크스주의에 대해서만 말해보자면 마르크스주의들은 이 마르크스주의들 자신을 그 주변의 사상들과 서로 연결시키는 혼종화만을 경험해왔다. 한 세대에서 다른 세대로 이어져 내려오면서 다양한 분과학문의 연구자들은 자신의 프로그램에 끊임없이 새롭게 쇄신되는 다음과 같은 결합상들을 형성해왔다.
베버 마르크스, 케인스 마르크스, 브로델 마르크스, 라캉 마르크스, 부르디외 마르크스, 하이데거 마르크스, 롤스 마르크스, 데리다 마르크스 등등. 푸코 마르크스라는 쌍은 계급, 인종, 젠더라는 삼각형에 준거하는 비판적 사유의 거의 공식적인 프로그램의 한가운데에서 오늘날 가장 흔하게 형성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푸코 마르크스라는 쌍을 원용하는 이들은 마르크스를 계급이라는 첫 번째 꼭지점에, 푸코를 인종과 젠더라는 나머지 두 꼭지점에 기꺼이 위치시킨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으로 사고함으로써 이들은 인지하기에 가장 손쉬운 것으로 여겨지는 착취하는 영역을 마르크스에게 할당하고 이 착취라는 영역보다는 더욱 난해한 것으로 간주되는 지배라는 영역을 푸코에게 할당하는 그러한 절충주의적인 작업 분할의 단계를 대부분의 경우 거의 넘어서지 못한다. 이로부터 마르크스의 관점과 푸코의 관점 사이의 분열이 결과하게 되는데, 이러한 분열은 마르크스의 관점과 푸코의 관점 모두를 약화시키고 진부한 것으로 만들어버린다. 따라서 나는 하나의 동일한 이론적 구축물 내에 이 마르크스의 접근과 푸코의 접근을 모두 함께 포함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매우 위험천만한 하나의 기획, 전쟁의 천재라면 아마도 이 표현에 부여할 그러한 의미에서의 하나의 힘 조작을 시도해 볼 것이다. 그런데 이 하나의 동일한 이론적 구축물이란 이 두 가지 접근이 그 정의에 기여할 현대사회에 대한 일반 이론이다. 하지만 이러한 실험이 나아갈 길에는 분명 장애물이 가득하다. 우리는 이러한 정교 구성이 이 두 가지 사고과정 사이의 철학적 불일치를 극복하게 해줄 것이라고 기대할 수는 없다. 그 사회 이론적 내용과 관련하여 이러한 불일치는 양측 모두에서 문제를 발생시킨다. 이러한 불일치는 마르크스주의 전통의 한가운데에서 하나의 단절을 표시한다. 그리고 푸코라면 이러한 기획을 자신의 원리 그 자체 내에서 수용 불가능한 것으로 판단했을 것이다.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푸코는 사회적 모순이 지향되는 지점에 이르기까지 총체성과 그 역사적 전개를 사유하는 사상가로서의 헤겔적 마르크스를 비판한다. 푸코에게 역사적으로 유의미한 거대한 집합들, 그러니까 인간의 행동과 삶의 그 실체와 리듬을 부여해주는 것들은 항상 운동 중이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 어긋나 있는, 서로가 서로에 대해 일치하지 않는 속도와 강도와 방향 설정을 부여받은 그러한 이질적인 요소들로 만들어진 장치이다. 그런데 푸코에게서 이 집합들은 체계를 형성하지 않는다. 니체의 상속자로서 푸코는 서로가 서로를 마주치게 되는 독특한 존재들과 사건들을 사물들의 다수성으로부터 출발해 사고한다.
푸코는 무질서로부터 출발해 질서를 사고한다. 반면 나는 역의 입장을 취해볼 것이다. 이러한 나의 무모함을 용서해 주기를 바라며 나는 질서로부터 출발해 무질서를 이해하고자 시도할 것이다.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마르크스주의는 바로 이러한 기획에 사로잡혀 있다. 마르크스주의는 자본주의적 질서에 의해 생산된 무질서를 나타나게 만든다. 하지만 나의 관점에서는 마르크스주의의 이러한 시도가 무질서의 장을 남김없이 다루지는 못하는 것으로 보인다. 나는 마르크스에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 속에서 이러한 측면에서 결여되어 있는 바를 보여주고자, 그리고 왜 이러한 결여가 푸코를 향해 나아가는지를 보여주고자 시도할 것이다. 마르크스주의는 계급 지배로부터 모두 사이에서 공유되는 평등 자유로 나아가는 전투의 왕도, 그 이성적 길을 가리켜 주었다. 물론 마르크스주의의 그 영광스러운 해들에 이미 많은 이들, 그러니까 광인, 병자, 비행자, 일탈자, 외국인 그리고 모든 종류의 소수자는 이러한 프로그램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났다. 하지만 우리는 대량 실업, 소속박탈, 방황, 공동체적 연대의 탈통합이 이루어지는 시기인 오늘날 사태가 어떠한지 잘 알고 있다. 소수자들, 그러니까 목 없는 자들과 미래 없는 자들, 혹은 최소한 지평 없는 자들은 다수가 되어버렸다. 따라서 푸코는 우리를 헤겔로부터, 그러니까 거대 서사의 천사가 되기 위해 발명된 헤겔로부터 우리를 치유해준다. 이 헤겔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치유해야 할 영원한 상처를 남겨놓았으니 말이다. 마르크스와 푸코 사이의 이러한 인력과 척력의 모순적 관계는 한 세기 이상의 시간이 이 두 사상가를 갈라놓아 왔다는 사실이 있음에도 우리가 이 두 사상가를 현재의 시간에 대한 분석과 비판을 위해 함께 소환하는 것을 정당화해준다. 게다가 이 두 사상가 모두가 철학의 비판적 기능을 가지고서 형성해 가지게 되는 관념에 따라서 소환하는 것을 말이다. 나에게는 마르크스와 푸코 사이의 생산적 마주침은 구조적 비판과 메타구조적 재정초라는 관점 내에서 마르크스와 푸코의 두 이론적 코르피스를 정교 구성하는 것을, 다시 말해 현대의 사회적 구조를 이 구조의 메타구조로부터 출발해 고찰하는 것을 전제한다.